안녕하세요. 여수정원부동산입니다. 여수정원부동산의 위치는 신동아 파밀리에 후문 수협 안에 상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여수정원부동산의 연락처는 061-684-7779번입니다. 여수에 현재 지역주택조합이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지역주택조합과 관련된 자격 유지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까 합니다. 2019년 10월 22일 개정된 주택법에 의해서 지역주택조합 조합원 자격 유지에 대해서 입주권 양수 양도 시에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죽림현대힐스테이트 여수 이편한 세상이 해당이 되겠습니다. 또 현재 엑스포 모아엘가도 해당이 되겠죠. 신기주공아파트는 지역주택조합이 설립이 추진 중에 있습니다. 여수 지역주택조합이 활발히 진행 중입니다. 여수 이편한 세상, 죽림현대힐스테이트, 신기주공아파트, 엑스포 모아엘가, 기타 등등입니다. 지역주택조합 조합원 자격 관련 문의가 많습니다. 개정된 내용에 대해서 잠깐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지역주택조합 조합원 자격과 관련해서 현장에서 조합원들의 문의가 많습니다. 지역주택조합의 조합원 자격을 유지하는 것이 생각보다 간단하지 않아서 많은 사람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2019년 10월 22일 주택법 시행령 제21조를 보면 지역주택조합 조합원 자격에 대해서 나와 있습니다. 먼저 다음과 같은 세 가지 요건을 모두 충족한 사람이 지역주택조합의 조합원이 될 수 있습니다. 첫째, 조합 설립인가 신청일에 해당 관할 지역에 6개월 이상 계속해 거주한 사람이 한다. 지역주택조합을 통해 투기하는 것을 방지하고 실제 주택이 필요한 사람들의 수요를 채우기 위함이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참고로 여수 이편한 세상은 2011월 9월 23일 기준으로 해서 6개월 전에 거주하고 있어야 됩니다. 현대힐스테이트는 정확하진 않지만 6월 2016년 7월 15일 기준이 되겠습니다. 신기주공아파트는 2020년 4월 30일 기준으로 해서 1세대 1주택이어야 되니까 역산해서 6개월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10월 31일까지가 되겠죠. 둘째, 본인 또는 본인과 같은 세대별 주민등록표에 등재되어 있지 않는 배우자가 같은 또는 다른 지역주택조합의 조합원이거나 직장주택조합의 조합원이 아니어야 된다. 그래서 본인과 그 세대별에 만약에 분리가 되어 있다면 부인이 하나로 보겠다 이겁니다. 그래서 1세대 1주택의 조합원 자격은 하나가 되겠다 이거죠.
셋째, 조합 설립인가 신청일부터 해당 지역주택조합의 입주 관일까지 주택을 소유하는지에 대해 국토교통부로 정하는 기준에 따라 세대주를 포함한 세대원 전원이 주택을 소유하고 있지 아니한 세대의 세주이거나 국토교통부로 정하는 기준에 따라 세대주를 포함한 세대원 중 1명에 한정해 주거 전용 85제곱평방미터 이하의 주택 일체를 소유한 세대의 세대주여야 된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다시 말해서 만약 해당 주택건설 대지가 투기과열지구 안에 있는 경우에는 조합 설립 인가 신청 1년 전부터 위 세 번째 조건에 충족해야 된다 그랬는데요. 쉽게 하기위해서 이런 내용입니다. 이들 조건을 쉽게 설명하면 세대주를 포함한 세대원 전원이 모두가 무주택자이거나 85제곱평방미터 이하의 주택 일체를 소유한 세대의 세대주여야 합니다. 85제곱평방미터 이상의 주택 일체를 소유했거나 85제곱미터 이하의 주택이라 할지라도 2채 이상 소유했다면 조합원이 될 수 없습니다. 여기서 85제곱미터 일체를 소유했다는 것은 분양권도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당첨된 사실이 있으면 자격이 박탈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유예 기준은 입주할 때까지 유지하는데 이게 중요합니다. 입주할 때까지 중간에 전매가 풀려서 전매를 했다 할지라도 원조합원은 유지를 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85제곱미터 이하의 주택 일체를 소유한 상황에서 청약에 당첨될 때에도 조합원 자격이 있을 수 있으므로 잃을 수 있으므로 주의하셔야 되겠습니다. 지역주택조합을 통해 내 집 마련의 꿈을 이루고자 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조합원 자격이 까다로워서 그 자격을 유지하는 것이 생각보다 많지 않습니다. 성공만 한다면 저렴한 가격에 내 집 마련이 이루어지는 장점이 있겠습니다. 지역주택조합 말도 많고 탈도 많습니다. 그러나 조합원들이 의지를 가지고 해결하신다면 좋은 사례가 전국에서 속속 나오고 있습니다. 부정적으로만 본다면 될 수 없겠지만 긍정적인 자세로 한번 검토해 보신다면 내 집 마련을 저렴한 가격에 할 수 있겠습니다. 조합원은 모두의 책임입니다. 조합원 자격 유지에 관련돼서 정원부동산에서 설명해 드렸습니다. 더 자세한 사항은 국토부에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국토부에 문의하시고 지역주택조합 사무실에 문의하시는 것이 가장 정확합니다. 저희는 단지 안내만 해드릴 뿐입니다. 정우부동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